최근에 다시 한번 이 미국이라는 나라가 얼마나 무서운 나라인지 또 한번 느끼게 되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그 시나리오대로 그대로 가고 있어요. 제가 미국이 지금 뭘 하고 있다고 했나요? 이 crypto 패권을 완전히 본인들 손아귀 안으로 가져오기 위해서 지금 큰 판을 짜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거기에 지금 희생양이 누구였습니까? 전 세계 1위 거래소였던 바이낸스가 미국의 공격에 지금 뼈를 못 추리고 있고 시장 점유율이 42%까지 하락했어요. 지금 미국의 의도대로 계속 흘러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한때 바이낸스는 FTX까지 무너졌을 때 시장 점유율을 60% 가까이 차지하면서 이 암호화폐 시장을 거의 독점했는데 미국이 마음먹고 바이낸스를 두들겨 패자마자 이런 식으로 점유율이 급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심지어 지금 유럽에서는 바이낸스 점유율이 올해 초 대비 벌써 6개월 만에 반토막이 났어요. 올해 1월 30%였던 점유율이 6월 달에 10% 수준으로 내려갔다고 하는데 지금 미국의 의도대로 계속 흘러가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굉장히 재밌는 사실은 SEC가 crypto 규제를 바이낸스에만 했냐? 아니죠. 코인베이스에도 똑같이 했잖아요. 근데 굉장히 재밌는 게 미국의 점유율이 코인베이스는 올해 들어서 최대치를 달성했어요. 기존의 코인베이스 미국 거래소 내의 점유율은 50%대를 유지했는데 재밌는 게 SEC 소송 이후 시장 지배력이 64%까지 상승했다라는 겁니다. 희한한 게 SEC가 소송을 했는데 시장 지배력이 왜 더 코인베이스가 상승했을까? 자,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바이낸스는 또 창펑자오는 아니라고 하지만 그 뿌리가 어딥니까? 바이낸스는 중국을 기반으로 한 거래소고 코인베이스는 바이낸스와 확연히 다른 미국 기반 거래소고 미국의 1위 거래소라는 거. 지금 뭔가 이 SEC 게리 겐슬러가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를 같이 공격하고 규제하는 걸로 보이겠지만 사실 그 안에 숨은 진짜 의미는 바이낸스를 때리고 규제하면서 점유율을 미국으로 가져오기 위해 코인베이스는 어떻게 보면 명분을 만든 것에 불과하다라는 거고요. 왜냐하면 바이낸스만 공격하면 그림이 이상하지 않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코인베이스도 살짝 넣어서 공격하는 척 했지만 결국에는 뒤에서 SEC가 코인베이스를 지금 도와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미국은 자기들끼리 기관들끼리 싸우는 것 같지만 결국에 미국은 한통속이라는 거. 미국이 다른 나라를 도와주는 것 같고 뭐 하는 것 같지만 결국에 미국은 본인들을 챙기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그런 국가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세계의 경제 1위 대국이 됐고 기축통화국이 된 것이 미국이고요. 또 그렇기 때문에 미국은 겉으로 규제하고 서로 싸우는 것 같지만 자기들끼리 똘똘 뭉치는 그런 특성이 있는 게 미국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블랙록이 ETF 신청한 걸 이번에 SEC가 불허를 하니까 재신청을 했어요. 근데 거기서 감사 파트너를 코인베이스로 선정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재밌는 사실은 블랙록뿐만 아니라 세계 3위 자산 운용사인 피델리티까지 코인베이스를 감시 공유 계약 파트너로 지정을 했다라는 거고요. 심지어 최근에 미국의 기관 시카고 옵션 거래소 CBOE도 현물 ETF 신청을 했는데 감시 공유 계약 파트너로 누굴 지정했습니까? 코인베이스죠. 아, 얘네들 하는 거 가만히 보면요, SEC가 코인베이스 공격하는 것 같고 규제하는 것 같고 또 죽이려고 하는 것 같지만 어떻게 보면 한통속일 수 있다라는 걸 꼭 아셔야 되고요. 자, 지금 말씀드리는 이런 정보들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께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사실 뭐 내가 매매 잘해서 유튜브 이딴 거 안 봐도 수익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다라고 하시면 몰라도 그렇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저랑 같이 시장에 대응해 나가면서 같이 수익 올려보자는 말씀 드리는 거예요. 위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해 주세요. 상승 예상 종목들, 시장 흐름 이런 것들 제가 다 알려드립니다. 보시면 지금 여기 수익이 이렇게 저랑 같이 가고 계신 구독자님들 수익이 이렇게 나고 있고, 저한테 정보 문자로 받으시고 수익 보신 분들은 수익이 어떻게 났다고 이런 식으로 다 말씀을 해주시거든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 주세요. 올해 하반기나 내년쯤에 글로벌 경기 침체가 올 것이라고 보고 스태그플레이션이 올 거라고 지금 거의 확신합니다. 근데 그런 경기 침체가 왔을 때 원래 증시는 박살이 나요. 침체가 왔을 때 전통 금융자산 이런 증시 같은 것들이 박살이 안 난 적이 없습니다. 근데 증시가 박살이 나면 crypto도 박살이 나느냐? 최근에만 봐도 지금 나스닥이 고점에서 내려왔을 때 비트코인은 어떻게 됐어요? 반대되면서 폭등을 했죠. 근데 지금 어떤 상황이에요? 비트코인이 더 이상 미 증시와 상관관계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서 지금 이 상관관계를 보면 과거에 이런 식으로 이더리움은 비트코인과 굉장히 비슷하게 움직였고 0.81, 보통 1에 가까울수록 상관관계가 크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지금 나스닥은 0.02예요. 비트코인과의 상관관계가 과거에는 이더리움 수치만큼 비슷했는데 지금 0.02라는 건 거의 상관관계가 없다는 거거든요. 그 얘기는 다시 말해서 나스닥 떨어지면 비트코인이 올라가고 이렇게 반대로 디커플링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올해 하반기와 내년에 만약 경기 침체가 와서 증시 박살나도 오히려 hedging 수단으로 비트코인이 떠오를 수 있다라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고, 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블랙록이나 피델리티, 월가의 핵심 금융 세력들은 어느 정도 미래의 경기 침체를 대비해서 지금 crypto를 안전자산이나 hedging 자산으로 준비를 해두려고 ETF를 미리 준비하는 것이 아닌가 싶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단기적으로는 눈앞에 보면 폭락 같지만 멀리서 보면 조정이었다라는 거 항상 염두에 두시고, 이것이 가장 잘 들어맞는 게 바로 비트코인이라는 거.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포기만 안 한다면 무조건 다음 불장 사이클의 수익을 보실 수 있다는 거고요. 지금 많이 물려 계신 분들도 다시 탈출해서 수익 내실 수 있기 때문에 포기하지 마시고 살아남으셔서 꼭 1% 안에 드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때에 맞춰서 이 이더리움 고래들이 움직이고 있는데 최근 이틀간 두 배나 고래들의 움직임이 증가를 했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이더리움도 충분히 기를 모으고 있고, 가장 큰 형님인 비트코인이 자리를 잡고 나서 바로 아래 동생인 이더리움한테 어느 정도 자금 분배를 해준다라고 하면 이더리움과 같이 지금 좀 약세 흐름에 있는 알트코인들도 충분히 힘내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포기만 하지 마시고 잘 구축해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 말씀드리는 이런 정보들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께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사실 뭐 내가 매매 잘해서 유튜브 이딴 거 안 봐도 수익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다라고 하시면 몰라도, 그렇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저랑 같이 시장에 대응해 나가면서 같이 수익 올려보자는 말씀 드리는 거예요. 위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해 주세요. 상승 예상 종목들, 시장 흐름 이런 것들 제가 다 알려드립니다. 보시면 지금 여기 수익이 이렇게 저랑 같이 가고 계신 구독자님들 수익이 이렇게 나고 있고, 저한테 정보 문자로 받으시고 수익 보신 분들은 수익이 어떻게 났다고 이런 식으로 다 말씀을 해주시거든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 주세요. 심지어는 좀 많이 잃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 손실 제가 다 복구해드리고 하니까 수익 인증해 주시면서 너무 감사하다고 고맙다고 말씀해 주시고 그러면서 기프티콘 이런 거 보내주세요. 물론 제가 안 받긴 하지만 아무튼 우리 구독자님들 이렇게 앞으로도 저와 함께 하시면 마이너스 손실 금방 이겨내시고 수익 올리실 수 있고요. 지금 매수해도 될 만한 종목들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고 어떤 코인을 얼마에 매수해야 되는지도 다 알려드리니까요. 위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해 주세요.